예고된 나훈아와 진해성의 뜻밖의 합동 무대는 전국의 트로트 팬들을 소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인 나훈아는 오랜 시간 동안 공중파 방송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그의 음악 열정은 누구보다도 뜨겁습니다. 오늘날의 많은 젊은 가수들 중에서 진해성은 나훈아가 특히 좋아하는 가수 중 한 명입니다. 그는 진해성을 세계 트로트 일 위 가수로 양성하겠다는 발언까지 했습니다. 이는 나훈아가 진해성을 지지하고 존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번 나훈아와 진해성의 듀엣 무대는 케이비에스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. 이 무대가 어떤 이벤트나 프로그램의 일환인지는 아직 불분명하지만 이 소식은 두 가수의 팬들을 매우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게다가 진남 가수도 진해성에게 러브콜을 보내 협업을 원하며 그의 활동을 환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러한 예정으로 우리는 곧 진해성과 진남이 함께 무대에 서는 모습을 바라봅니다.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인물과 젊은 재능이 결합하여 나훈아와 남성의 공연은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일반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주목받을 만한 놀라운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. 트로트 음악계에서 오랜 경험과 명성을 쌓은 나훈아는 다양한 후배 가수들을 양성할 수 있는 노련한 가수입니다. 무대 위에 열정적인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진해성은 젊은 세대의 가장 주목받을 가수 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. 나훈아와 진해성의 조합은 관객들에게 감동적이고 빛나는 음악 공연을 선보일 것입니다. 나훈아의 컴백과 함께 다가올 공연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주목하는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. 게다가 진남도의 출연도 대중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그의 경험과 재능으로 인해 그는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계에서 존경받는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나훈아와 진해성의 의외의 결합 무대는 관객들이 최고 수준의 음악을 즐기고 기억에 남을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팬들의 지지와 재능으로 진해성은 미래의 가장 성공한 젊은 아티스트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